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크로아티아 포렉에 숨겨진 보물 같은 자연경관이 펼쳐집니다. 잔잔한 물과 울창한 나무, 그리고 그림 같은 풍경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이곳에서의 평화로운 시간을 상상하게 합니다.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찾고 싶다면 포렉으로 떠나보세요. 포렉에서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축제가 열리며 사람들 간의 따뜻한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생동감 넘치는 순간들을 경험하며 진정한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그곳의 활기찬 분위기에 빠져들 것입니다. 포렉은 다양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꿈과 바람을 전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며 모든 연령층이 함께하는 따뜻한 순간들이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희망을 나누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 보세요. 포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Hotel Molindrio Plava Laguna는 크로아티아 포렉에서 편안하고 즐거운 휴식을 제공하는 4성급 호텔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미식 경험이 어우러져 특별한 여행을 약속합니다. Hotel Molindrio Plava Laguna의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과 쾌적함을 갖추고 있어 모든 여행객에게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 헤어드라이어, 미니바 등 편리한 어메니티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포렉의 아름다운 해안가에 위치해 있으며 다양한 객실 유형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클래식 룸부터 프리미엄 룸까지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는 완벽한 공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스파, 피트니스 센터, 테니스 코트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활동적인 휴식이 가능합니다. 세탁 서비스와 룸 서비스 또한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바이 최상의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의 레스토랑은 신선한 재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며 24시간 룸 서비스로 언제든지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크로아티아의 전통적인 맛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메뉴는 여러분의 미식 경험을 더욱 빛내줄 것입니다. 포렉의 Hotel Porec 크로아티아는 아늑한 분위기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관광지와 가까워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스포츠와 카지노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 포렉의 객실은 여행객들에게 편안함과 현대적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언제든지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욕실에는 다양한 세면도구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또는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포렉 중심부에 위치한 호텔 포렉은 역사적인 유적지와 관광 명소들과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고급 리넨과 타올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객실 내 TV와 무료 와이파이는 여러분의 편리한 숙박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호텔 포렉은 다양한 편리한 시설을 제공하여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세탁 서비스와 안전금고가 마련되어 있으며 공용 공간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언제든지 소통할 수 있습니다.
Hotel 포렉의 아침 뷔페는 바다 전망의 야외 공간에서 제공되며 신선한 해산물 요리와 함께 다양한 전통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미식을 사랑하는 여행객에게 적합한 맛집들이 인근에 위치해 있으니 다양한 식사를 즐기며 포렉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Hotel Porec 주변에는 매력적인 쇼핑 명소와 관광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호텔에서 제공하는 공항 전송 서비스 및 차량 대여 서비스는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포렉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 바로 Hotel 포렉입니다. BO Hotel Palazzo는 포렉의 매력적인 위치에 있는 4성급 럭셔리 호텔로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즐길거리와 맛있는 다이닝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잊지 못할 휴식을 보장합니다. BO Hotel Palazzo의 객실은 세련미와 편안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공간으로 다양한 규모와 디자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최신형 텔레비전이 갖춰져 있어 쾌적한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미니바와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는 데도 안성맞춤입니다. 이곳은 4성급 고급 호텔로 현대적인 디자인과 우아함이 조화를 이루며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도 유연해 여행의 피로를 풀기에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BO Hotel Palazzo는 카지노, 야외 수영장, 스파 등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을 제공합니다. 친구들과의 게임, 여유로운 수영, 몸과 마음의 재충전을 위한 스파까지 모든 게 준비되어 있어 한층 특별한 여행을 만들어드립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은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를 제공하며 아침에는 신선한 커피와 함께 페이스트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객실에서 미식을 즐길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BO Hotel Palazzo는 편리한 교통시설로 유명합니다. 공항 전송 서비스는 물론 지역의 명소를 쉽게 탐방할 수 있는 투어 서비스 또한 제공하여 여행의 모든 순간을 최적의 방식으로 지원합니다.